네, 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메뉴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엑셀 이천십육에서 이 셀에 입력된 내용을, 차, 내용을 찾는 방법과 이 내용을 찾아서 셀에 입력된 내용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서는 이 거래처명을 한번 찾아서 바꿔볼 건데요. 자, 지금 나와 있는 이 데이터의 개수가 많지가 않지만, 자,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관리해야 될 일이 있는데, 만약에 그 본인의 회사가 거래하는 거래처의 이름이 뭐 회사명이 변경될 수도 있고 바뀌었다 했을 때 그걸 일일이 다 하나씩 찾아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엑셀에서는 찾기라는 기능과 바꾸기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번 보시면 이 거래처명의 예를 들어서 싱크존이라는 거래처가 문서몰이라는 거래처로 변경이 됐다 하면 일단 찾아야겠죠. 그래서 뭐 아무데나 커서를 위치해 놓으시고, 자, 저는 항상 이제 단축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물론 메뉴에서도 당연히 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찾기나 뭐 바꾸기, 지금 보시면 여기 찾기가 있죠. 지금 찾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찾기 탭이 나오고 또 바꾸기 탭도 나와서 찾을 내용과 바꿀 내용을 지금 이제 다 변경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상자가 뜨는데, 자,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 찾기 및 선택에서 이 찾기 기능과 바꾸기 기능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지만, 자, 마우스를 쓰지 않고 단축키를 한번 알려드리면 여기서 그냥 컨트롤 F를 누르시면 자, 이런 찾기 바꾸기가 바로 뜨고요. 그래서 이제 찾을 내용에 지금 싱크존이라고 한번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치시면 지금 왼쪽에 커서가 이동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제 한번 엔터를 더 치시면 이제 다음에 있는 싱크존을 찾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찾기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 옆에 지금 바꾸기 기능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본인이 찾을 내용의 이 내용을 적어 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바꿀 내용도 한번 문서몰이라고 적어 보겠습니다. 지금 싱크존을 문서몰로 변경하는 작업이죠. 그럼 지금 왼쪽에 있는 이 항목 싱크존 항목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지금 문서몰로 바뀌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한 번에 모두 바꾸기를 누르시면 지금 두 개의 항목이 바뀌었다고 지금 콤보 박스가 뜨고요. 지금 왼쪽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문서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번에 한번 아까 전에는 찾기 컨트롤 F를 눌러서 이 찾기 항목을 한번 띄우는 걸 알려드렸는데, 자, 컨트롤 F가 아니고 바로 나는 바꾸기 기능을 사용을 하고 싶다. 찾은 다음에 바꾸는 게 아니고 그냥 처음부터 바꾸기 기능을 이용하고 싶다 하시면 컨트롤 H 버튼을 누르시면요, 여기 이렇게 처음부터 지금 바꾸기 기능이 나오죠. 그래서 자, 나는 문서몰을 싱크존으로 한 번에 변경을 하겠다 하면 여기 지금 모두 바꾸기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문서몰이 싱크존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F를 누르시면 이렇게 찾기가 뜨고요. 컨트롤 H를 누르시면 바로 바꾸기가 뜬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엑셀에서 셀에 입력된 내용을 찾아서 그 내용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